안녕하세요. 오늘은 혼합물의 분리, 크로마토그래피 실험이에요. 친구들은 오늘 아침에 무엇을 먹었나요? 된장찌개에는 물, 된장, 두부, 버섯, 양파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비빔밥은 밥, 고추장, 여러 가지 나물들, 그리고 계란 후라이 등으로 만들어졌어요. 계란말이 역시 달걀과 여러 가지 야채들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먹는 음식은 여러 가지 재료를 섞어 만든 것이 많습니다. 앞에서 봤던 음식들처럼 두 가지 이상의 물질이 섞여 있는 것을 혼합물이라고 합니다. 여기 이 친구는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물감을 가지고 있는데 주황색 물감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바로 빨간색과 노란색 물감을 섞으면 됩니다. 그럼 반대로 주황색 물감을 빨간색과 노란색 물감으로 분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주황색 잉크를 찍은 거름종이를 물 속에 넣어볼게요. 시간이 지나면 주황색 잉크가 물을 타고 올라가 빨간색과 노란색 잉크로 분리됩니다. 여기서 주황색 잉크는 빨간색과 노란색 잉크가 섞여 있었으니 혼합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혼합물을 분리하는 실험 중에 하나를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합니다. 크로마토그래피의 크로마토는 색깔, 채도라는 뜻을, 그래피는 기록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뜻을 해석해보면 색깔을 기록하다, 다른 말로 색소를 분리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친구들은 수성과 유성의 차이를 알고 있나요? 물에 잘 녹는 성질을 수성이라고 하고 기름에 잘 녹는 성질을 유성이라고 한답니다. 수성 사인펜은 물과 친하기 때문에 물에 잘 녹지만 유성 사인펜은 물과 친하지 않기 때문에 물에 잘 녹지 않습니다. 반대로 유성 사인펜은 에테르라는 액체에서 잘 녹지만 수성 사인펜은 에테르에서는 잘 녹지 않는답니다. 이처럼 크로마토그래피로 혼합물을 분리할 때는 성분 물질을 잘 녹일 수 있는 액체를 사용해야 됩니다.
검은색 수성 사인펜 잉크를 거름종이에 찍고 물에 넣어 관찰해 보았습니다. 지금부터 화면에 집중해 주세요. 이처럼 검은색 수성 사인펜에는 여러 가지 색소가 혼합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제 실험을 해볼 건데요. 필요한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액체로 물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꼭 물에 잘 녹을 수 있는 수성 사인펜을 준비해 주세요. 지금부터 이어지는 실험 영상을 보고 검은색, 빨간색, 파란색 수성 사인펜 속에 어떤 색소가 혼합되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볼게요.